경북 안동 산지직송 산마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경북 안동 산지직송 산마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안동 산마 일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안동 산마는 장마와 비교했을 때 수분이 적고 농도가 진하여 마를 평소에 즐겨 드시는 분들에게 권장드려요. 산마는 소화력 증진을 도와주며 뮤신이라는 성분이 위염, 위궤양 등에 좋은 효능을 한다고 합니다. 판매가격 이만 이천 원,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오 킬로그램 이상 주문 시 무료 배송. 경북 안동 산지직송 산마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